그러니까 인도하고 중국에는 그 구라 유형이 있어요. 그거를 계속 읽으면 구라 유형을 알아. 대륙의 구라 유형이 있거든. 근데 사람들이 대부분 그걸 잘 몰라가지고 동남아시아나 이런 데도 구라 유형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 문화권이 아니면 이게 잘 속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그 부처님 생애랑 관련해서 어, 제가 주목하는 부분 얘기 잠깐 해드리도록 할게요. 부처님께서 어, 기록에 보면 그렇게 나와요. 부처님께서 삼 대 아승기겁 오백사십칠 생 동안에 보살도를 닦아서 부처님이 됐다, 아, 라는 얘기가 나와요. 어, 삼 대 아승기겁이라고 하는 게 겁나 긴 시간이에요. 삼 대 아승지겁. 아승지겁인가? 아승기겁인가? 뭐 모르겠네. 어. 그래서 큰, 어, 겁, 겁이라고 하는 게 시간, 시간 단위 중에서 제일 큰 거. 어, 그래서 이게 엄청나게 긴 시간이고, 그게 오백사십칠 생 동안 보살도를 닦았대. 이타행. 이타행을 닦았대. 어, 딱 들어봐도 잘 안 맞아요. 왜냐면 이 기간이 엄청나게 긴 거거든. 이게 어느 정도 되는지 저도 정확하게 잘 몰라요. 얘네들 시간 기준이라고 하는 게 워낙 일겁이라는 게 어느 정도 시간이냐면 비유로 그렇게 나오거든요. 저 아함경에 보면 반석겁, 그 다음에 뭐 겨자겁 뭐 이래가지고 나오는데, 음, 요즘으로 말하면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 어, 직경이, 예, 크기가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 어, 그런 큰 바위가 있대. 바위산이 있대. 뭐, 뭐, 그, 뭐 그런 거는 가능할 수도 있겠지. 뭐, 그거는. 어. 그런데, 에, 장수천이라는 신이 있는데, 장수천은 왜 장수천이냐면 더럽게 오래 살기 때문에 장수천이에요. 그 세계에 사는 놈들은 더럽게 오래 산대. 우리가 장수왕 이러면 아, 오래 사신 분 하듯이 장수천 하면 신들 중에서 천이라고 하는 거는 신이라는 뜻이고, 어, 장수는 오래 사니까 오래 사는 신들, 그냥 이름 자체가 그거예요. 그래서 어, 영생하는 건 아닌데 겁나 오래 산대. 그런, 그런 그 장수천이 입는 옷이 엄청 얇은데, 그, 그 옷이 굉장히 얇은데, 에, 걔네가 백 년에 한 번씩 이 지구에 내려온대. 지구에 내려와서 그 천으로다가 그 바위를 한번 이렇게 싹 스치고 지나간대. 그렇게 해서 그 바위가 다 다는 시간이 <laughs> 일겁이래. 야, 씨, 그거 계산 어떻게 하냐? 그걸 계산을 어떻게 하냐? 어. 옛날 도량형들이 다 그지 같아요.
다 거지 같아. 그래서 신체를 기준으로 할 때도 있고, 한 촌 이러면 이, 이런 거거든. 그 다음에 한치, 한치가 이, 이거 아니요? 이거, 이거, 이거 아니에요? 여기 팔뚝까지? 여기 중지에서? 이거 한 장가요? 이, 이거는 그럼 뭔데요? 한 치는 한 촌, 이거는 한 촌, 이건 마디촌. 한 치는 뭐지 그럼? 한 자는 좀 큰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한 팔, 팔, 이거, 이게 한 자 아니에요? 모르겠네요. 뭐, 그런, 아무튼 뭐, 이게 큐핏이라고 하는 것도, 서양의 큐핏이라고 하는 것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 이게 신체 기준으로 잡아요. 어, 신체 기준으로. 그래서 다 거지 같은 거예요. 왜냐면 신체가 이게 좀 작은 사람도 있고, 백사십 이하 뭐 이런 사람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한 이 미터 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당연히 달라지지. 이, 이 오차가 엄청 커진다니까요. 그리고 손도 마찬가지지. 뭐 한 촌 이러면, 야, 이, 이게 길이가 다 지각각이지. 이게 무슨 뭐, 그렇잖아요. 그래서 지금 미터법이라고 하는 거는 저거잖아. 저거, 저거 뭐야. 프랑스에서 최근에 만든 거예요. 최근에 만든 거예요. 어, 그래서 그거는 지구를 계산해 가지고 어, 이렇게 기준으로 해서 딱 만들어서 미터법을 만들어낸 거고, 지금 이제 저, 쟤네들은 안 쓰잖아. 뭐 미국이나 이런 애들은 안 쓰잖아. 근데 우리도 이렇게 보면 요즘도 쓰는 게 뭐 몇 마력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말이 끄는 힘. 야, 말이 그 말마다 다르지. <laughs> 아니, 그냥 생각해봐도 그렇지 않아요? 근데 자동차 얘기할 때 보면 그런 용어를 아직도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인도에서 뭐 요자나 그러면 왕이 행차를 꾸려서 하루 갈 수 있는 거리 뭐 이런 거에 다, 다 거지 같아. 왕이 하루를 가고 싶으면 <laughs> 빨리 갈 수도 있고, 아니, 생각해보면 야, 오늘 좀 천천히, 야, 날 덥다 이러면 뭐 천천히 가겠지. 하루에 이 킬로미터를 갈 수도 있고 하루에 팔 킬로미터를 갈 수도 있고, 뭐 그건 나름 아니겠어요? 어, 근데 옛날에는 아무튼 다 그래요. 도량형이라고 하는 게 다 거지 같아. 그리고 그게 전 세계적으로 다 다르지. 그런데 기준이 되는 건 뭐냐면 어, 대부분 신체랑 관련이 돼요. 그러니까 어, 객관적 저울이 없는 거죠. 어, 객관적 저울이 없는 거죠. 그래서 몸하고 관련해서 대충 이렇게 어림잡아서 그렇게 어떻게 살았는지 몰라. 어, 근데 그 시절에는 또 그냥 대충 그렇게 살았는가 봐. 어, 좀 그렇지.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어, 시골에 가보면 이렇게 논 같은 거 보면 막 이렇게 찌부작 짜부작 찌부작 짜부작 해도 그렇게 또 다 살았었잖아요. 그거 박정희 대통령이 새마을 운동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지금도 중국이나 아니면 저 베트남이나 이런 데 가보면 또 이러고 있어요. 어, 참 자연적이지, 자연 친화적이지. 우리 논은 너무 좀 어, 어떻게 보면 어, 인위적이지. 어, 굉장히 자연의 곡선을 잘 살려가지고 어, 운치 있게. 예.
그 다 거지 같지, 진짜. 어, 자, 이런 거를 도대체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느냐. 그때도 아마 어, 그건 군부 독재 시절이니까 그렇게 땅이 바뀌었을 거예요. 요즘 같으면 그거 안 바꿉니다. 또 그 땅은 좀 좋은 땅이고 이 땅은 또 안 좋은 땅이고 뭐 오만 헛소리 할 거예요. 그때는 그냥 이래 갖고 딱 면적 대비로 해서 짝짝짝 그어가지고 이건 여기까지 넣어, 넣어 이러면 한마디도 못했지. 왜냐면 말하면 때리니까. <laughs> 말하면 때리니까. 뭐 공시지가 받고 너 나가 이러면 나갔지. 근데 공시지가 받고는 사람이 또 살 수가 없어. 공시지가가 지금은 실지가 공시지가가 큰 차이가 없어졌는데 많이 줄었잖아요. 왜 줄였지? 어, 세금 매기려고. <laughs> 이것들이 세금 올리려고 어, 머리 굴려가지고 거의 실거래가를 쓰도록 하고 뭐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공시지가가 뭐 절반 막 이, 이랬었잖아요. 어. 아, 절반도 안 됐어요? 아, 난 구십 년생이라서 그래. <laughs> 여러분들은 노비문서 있을 때 살았던 분들 아니에요? <laughs> 노비문서? 그래서 이, 이런 거를 방금 얘기한 이런 식 도량형이라고 하는 게 이게 계산이 안 떨어져요. 어, 어, 안 떨어져요. 그리고 그래서 뭐 그게 사 킬로미터 되는 돌을, 사 킬로미터 되는 돌을 한 번씩 백 년에 한 번씩 와가지고 이렇게 쓸고 갔는데 그 돌이 다 닳아서 없어지는 시점. 음. 뭐 알게 뭐야. 알게 뭐야. 근데 이 사 킬로미터에 좀 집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겨자겁이라고 하는 비유를 보면 사 킬로미터가 되는 큰 창고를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에 겨자씨가 제일 작대요. 저도 그냥 저는 진짜 겨자씨는 실물을 못 보고 어, 인터넷 같은 데서 찾은 것밖에 못 봤는데 그게 이제 그렇게 사진으로 볼 때 최대 단점은 크기가 잘 이게 잘 안 들어와. <laughs> 어, 모양은 정확하게 알겠는데 크기가 야 이거 봐야 작은 줄 아는데 아무튼 씨 중에서 제일 큰 거는 망고씨고 제일 작은 게 겨자씨. 예, 그래서 망고가 과일의 왕 뭐 어쩌고 어쩌고 나올 때도 어, 이게 이제 크기, 씨 크기가 아니 그냥 봐도 망고가 씨 크기 크잖아요. 나 처음에 망고 먹었을 때 내가 배신감 느꼈는데. <laughs> 이런 씨 이게 무슨 <laughs> 삼분의 일이 뼈다구야. 이거 뭐 갈비야 갈비? 왜, 왜 이런 식으로 이게 나오지? 처음에 뭐 망고 먹었을 때는 우리는 뭐 젤리 이런 것만 <laughs> 먹어가지고 이 형태를 몰랐어요. 정확하게 망고, 아니 망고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잖아. 예, 그래서 처음에는 뭐 젤리 같은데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과, 과육이 쑥 꽂혀, 꽂혀 있고 뭐 이런 것만 먹다 보니까 예, 뭐 판단을 못 했지. 그리고 형태는 알았는데 깎아보니까 야 이게 속이 영 거지 같은 어, 그런 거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지.
그래서 어, 그렇게 큰 씨로는 망고씨, 겨자씨가 제일 작대. 뭐 그렇다 치고. 그래서 그 겨자씨를 백 년에 하나씩 어떤 놈이 던진대. 그래서 그 창고를 다 채우는 게 일곱이래. 뭐, 뭔 소리인지 몰라. 어. 그래서 비슷한 비유인데, 자, 과연 바위를 이 옷으로 이렇게 쓸고 지나갔을 때 다를 수 있는 범위가 겨자씨 하나만큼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지, 지금. 그걸 같이 봤다는 거거든, 걔네들은. 그 시절에. 예. 이게 바위가 겨자씨만큼 안 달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이 바위 쪽이, 아니, 옷은 계속 바꿔오니까, 걔가. 어, 계속 바꿔오니까. 어. 사람도 백 년에, 백 년에 하나씩이면 대를 이어서 씨 하나 던지면 끝나겠다. 그지? 어. 어. 그러니까 인도하고 중국에는 그 구라 유형이 있어요. 그거를 계속 읽으면 구라 유형을 알아. 어, 구라 유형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 대륙의 구라 유형이 있거든. 근데 사람들이 대부분 그걸 잘 몰라가지고 동남아시아나 이런 데도 구라 유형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 문화권이 아니면 이게 잘 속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익숙한 사람들은 사실은 거기에 방어기제가 딱 형성되면서 안 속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구라 유형이 가장 일반적으로 하는 게 여자들이 내숭 구라 유형이 있고, 그거는 여자는 여자가 알고, 그 다음에 남자는 군대 구라 유형이 있어요. 군대에서 뭘 엄청 한 것처럼. 음, 그래봐야 일반, 일반 병이 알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어, 근데 그런 식의 구라 유형들이 있어요. 각, 각 문화권마다 그 구라 유형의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공부할 때 신화나 이런 것들을 잘 공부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하는 게, 신화를 정확하게 이해하면, 신화하고 문화 배경을 이해하면 구라 유형이 보여요. 그러면 이게 이걸 이렇게 가감해서 들어야 된다. 우리도 구라 잘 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구라 잘 치는 사람이 나쁜 사람이냐? 아니, 재밌는 사람이죠. 너무 단순하게 얘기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그런데 그 사람이 오래, 오랜 친구야. 그러면 재미있지만 접어듣지, 우리가. 그렇게 접어듣지. 그게 내성이 생겨가지고 제 말은 이 정도가 맞을 거야. 그래도 재밌으니까 그냥 계속 들어주는 거거든. 그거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인도에서 그렇게 접어듣는 방식이 있고 중국에서도 접어듣는 방식이 있어요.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지네나 지네 자기가 속해 있는 문화권 안에서는 이 구라인지를 몰라요. 그래서 중국 구라에 여러분들은 엄청나게 잘 속습니다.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게 그런 거잖아요. 저 뭐야, 어, 우리 우리 문화에서 제일 많이 사람들이 다 지금도 그럴듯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 어, 조선 조선시대 사극들 보면 사진, 사진 이래서 실로다가 이렇게 왕비들 이렇게 해갖고 실로 이렇게 찍혀서 밖에서 이렇게 어이들이 예. 뭐 그런 거 있죠? 그거 다 개구라예요. <laughs> 불가능한 일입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게, 그게 가, 그게 맞을 확률이 전보다 떨어집니다. 무당이 쓸데없는 소리 하는 것보다 떨어져. 어. 그래서 막, 그걸 딱 해갖고, 아, 이게 맥이 두 개가 뛰는 걸 봐서 회임입니다. 구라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아, 그거 진짜라니까요. 그런 거 다 구라예요. 그거는 알 수가 없어. 그건 절대 인간으로서는 몰라. 아이언맨급이 되면 몰라도 인간으로서는 그거를 인지할 수 있는 정도의 그 파동이 오지 않습니다. 절대. 예, 그래서 그런 건 다 구라고, 그리고 실제로 역사에도 그게 없어요. 근데 우리가 그런 식의 구라들이 많아. 그래서 내공 같은 경우도 그런 구라가 많죠. 어, 보통 영화나 이런 데 보면 연세 드신 분들이, 수련하는 사람 중에 연세 드신 분들이 더, 더 세. 체력은 약한데 내공이 있기 때문에. 구라죠. 어, 그런 건 뭐 요즘 유튜브에 가보면 두드려, 어, 십 초에 두드려 맞아. 어, 그렇게 나섰다가 십 초 만에 두드려 맞고 이렇게 꿀잠을 자는 분들이 많아. 매트에서. 한 두 대 맞았는데 사람이 뻗어가지고 못 일어나. 어, 그래서 그런 것도 다 개구라고. 근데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해요. 어, 그리고 뭐 호랑이 옛날에 무슨 뭐 도인들은 뭐 호랑이가 이렇게 뭐 보호를 해준다는 둥 다 개구라예요. 다 개구라. 어, 어. 호랑이는 인간에게 어떤 방식으로든 길이 안 듭니다. 어, 길들면 애완 호랑이가 있겠지. 어, 어, 그런 동물들은 길이 안 들어. 다, 다, 다 쓸데없는, 그러니까 그냥, 그냥 전설적인 이야기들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그런 거는 뭐 동아시아의 뭐 장풍 이야기, 예, 장풍 이야기, 뭐 수련을 해가지고 뭘 어떻게 됐다는 걸 거의 다 구라. 어. 그리고 물속에 들어가서 뭐 옛날에 그 정복창이나 이런 사람들 얘기 보면 그런 거 있어요. 정염 뭐 이런 사람들. 뭐 더울 때는 뭐 우물 속에 들어가서 뭐 며칠을 있다가 나왔다는 동. 그냥 구라요. 어. 그런 이야기들 많이 안 들어보셨어요? 그리고 뭐, 어, 뭐 뱀이 변신하고 여우가 변신하고 뭐 그것도 한 번만 더 생각해 보면 왜 걔네들은 굳이 그렇게 신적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인간이 되려고, 인간이 못해서 이렇게 환장을 할까? 그러면 인간이 그렇게 살기가 좋으냐? 살아보니 좋아? 나 구미호로 바꿔주면 나 구미호 하겠네. <laughs> 안 늙지, 안 죽지, 그 다음에 체력 만땅이지. 뭐 안 죽는지는 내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인간보다 일단 오래 산다는 설정이에요. 걔네 보통 수백 년 이상 살잖아. 그리고 체력 엄청나게 좋고 머리 좋고 그 다음에 신기한 술법 부리고 인간하고 바꿀래? 라고 하면 바꾸는 사람이 오히려 더 많을 것 같은데, 인간 쪽에서. 걔가 경매 매겨야 돼. 선택해서 간다니까. 어. 근데 그런 능력자들이 인간이 되려고 한다. 그건 인간 쪽에서 어, 친 구라죠. 어, 그래서 이런 구라 유형들이 뭐 참 많아요. 어, 참 많아. 그, 그거 있다. 어, 얼마 전에 누가 모모 스님이 그 유튜브 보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던데, 어, 그게 이제 사기거든. 근데 그 스님도 속았어. 뭐가 있냐면 상상훈련이라는 거 아세요? 상상훈련? 상상훈련이 뭐냐면 이미지 훈련인데, 내가 만약에 운동선수야. 그러면 에, 머릿속으로 그걸 단계별로 딱 생각하는 거예요. 에. 이제 머리 좋은 사람들은 그걸 해요. 이제, 이제 우리 같은 사람은 기억력이 안 좋아서 잘 못하는데 연극 배우나 영화 배우도 그걸 합니다. 그래서 대본을 딱 읽고 머릿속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쫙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거지. 어, 그리고 내가 육상 선수면 그 육상을 이렇게 딱 뛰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뛰어가서 이렇게 한다. 그걸 다 계속 반복하면 근육이 조금은 반응을 해요. 그런데 그게 훈련을 대체할 정도의 힘을 내느냐? 절대 그렇게는 안 돼. 예, 절대 그렇게는 안 돼. 근데 옛날에 뭐 도인 이야기들 이런 거 보면 뭐 매일같이 바위를 드는 정신으로 그런 훈련을 한대, 이렇게. 아, 그러면 나중에 뭐 힘이 세지고 다 개구랍니다. 어. 그러니까 생각만 갖고 뭔가가 바뀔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사실은 다 구라예요. 그러면 효과가 전혀 없느냐? 아니, 그렇지까지는 않아. 조금 효과 있어. 그래서 몸 같은 거 못 쓸 때, 운동선수들이 다쳐가지고 몸 같은 거를 못 쓸 때 그걸 계속 트레이닝을 해요. 그러면 그게 회복됐을 때 훨씬 상태가 빨리 정착이 돼. 그 정도 효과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그걸 대체할 수 있다. 뭐 이게 이제 다 내공 이야기거든. 근데 다, 다 구랍니다. 어, 다 구랍니다. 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어, 용왕제를 지내는데 예, 물고기가 만선이 된다. 이런 이런 쓰레기 같은 설정들이 나온다니까요. 예. 어, 용왕은 물고기의 대표인데 그 재 한번 받아먹고 그 재물 몇 개, 제상에 올라오면 그거 몇 개 받아먹고 내 백성들이 전부 가서 인간에게 죽도록 몰아붙인다? 미친놈이지. 어. 용왕이 존재한다면 안 잡히게 해야지. 저쪽에서 풍어제를 지내고 뭐 많이 잡게 해주세요. 그러면 야, 애들 빠져. 그쪽에서 지금 어, 배 출항한단다. 애들 빠져. 이렇게 하겠지. 그게 정상적인 용왕이 아닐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인간이 인간의 생각 속에서 만들어내는 구라예요. 어, 그리고 대부분 신화들도 그런 구라들 지천이지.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방식의 어떤 이상향을 이제 구라로다가 쓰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인도나 중국에는 이런 구라 유형이 이렇게 패턴이 있어요. 계속 보다 보면. 근데 여러분들은 그걸 잘 못 봐. 어, 그래서 타자화 시켜야 되고 객, 객관화 시켜야 되고 계속 보다 보면 그 유형들이 정해져 있어요. 마치 전설의 고향에 어, 길을 가다가 꼭 과거 시험 보러 가다가 불빛이 보여서 가면 여자 혼자 살고 있다는 둥. 뭐 말 같지도 않은 설정이거든. 예. 그게 뭐 있을 수는 있지. 하지만 계속 나오는 패턴들이 있잖아요. 계속, 계속 보고 있으면 아, 이건 대충 이렇게 갈 것 같아. 우리도 영화나 안 그러면 드라마를 봐도 그 패턴이 있어요. 그래서 음 이제 아주 또라이 같은 드라마가 아니면 읽히지. 이렇게 아마 이렇게 갈 것 같아. 예, 그래서 대부분 이런 걸 많이 본 사람은, 어, 그러니까 한국 거를 많이 본 사람은 한국 드라마를 중간에 딱 들어가서 봐도 아, 대충 이렇게 진행되는가 보다. 이렇게 알 수 있죠. 어. 그런데 만약에 그게 영국 드라마든지 미국 드라마잖아요. 그걸, 그걸 못 찾아냅니다. 어, 못 찾아냅니다. 우리는 그, 그게 없어져. 이해가 되죠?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어, 사실은 미국 드라마나 이런 걸 잘 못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익숙하지 않아갖고 빨리빨리 안 들어와. 한국 거는 이렇게 딱 보면 대충 아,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 앞으로 이렇게 가겠다. 그리고 거기서 반전이 있어도 아, 이쯤에서 반전이 있지 않을까? 그럼 반전도 맞춰. 나중에는. 그 정도가 되면 영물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드라마를 안 보셔도 됩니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네가 써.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구라 유형이 있고 자기가 속한 문화권의 구라는 생각보다 잘 못 느낍니다. 어, 잘 못 느껴요. 어. 그리고 다른 지역 구라들은 굉장히 잘, 저, 뭐, 잘 속아요.